윤석열 전 검찰총장의 부인 김건희 씨의 논문 표절 논란에 대해서 여당은 맹공을 퍼부었고 윤 전 총장은 적극 방어에 나섰습니다. 부인을 둘러싼 다른 의혹에 대해서도 상식적으로 맞지 않는 이야기라고 반박했습니다. 이 소식 김정인 기자가 보도합니다.
민주당은 윤석열 전 총장의 부인 김건희 씨의 논문 표절 논란에 맹공을 퍼부었습니다. 이렇게까지 낯부끄러운 사례는 처음이다. 연좌제 운운 이전에 대한민국 영부인의 의미를 생각해야 한다는 지적도 나왔습니다.
초등학교 과제물이라고 하기에도 민망스러울 정도의 부인의 석사 박사학위 논문 부정 의혹에 윤석열 씨는 대학이 자율적이고 학술적으로 판단할 사안이다. 이렇게 이 무슨 해괴한 망발입니까?
윤 전 총장은 즉각 입장문을 내 반박했습니다. 본인과 결혼하기 한참 전 논문임을 강조하면서 해당 대학교의 정해진 절차를 통해 규명되고 그 결과에 따를 문제라고 선을 그었습니다. 그러면서 과거 논란이 됐던 민주당 대선 후보들 본인의 논문 표절 의혹에도 엄격한 기준을 적용하라며 역공을 폈습니다. 윤 전 총장은 언론 인터뷰에서도 집사람은 새벽 두세 시까지 책을 읽는 등 쉴 틈 없이 공부하는 사람이라며 고교 교사와 대학 겸임 교수도 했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이른바 줄리 의혹에 대해서도 윤 전 총장은 아내가 술 마시고 흥청거리는 것도 싫어한다. 이런 사람이 술집 가서 이상한 짓을 했다는 이야기는 상식적으로 안 맞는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이런 가운데 최재형 전 감사원장의 부친 빈소엔 김종인 전 비대위원장은 물론 국민의힘 대선 주자들의 조문이 잇따랐습니다.
저희 야권 전체 입장에서는 한 분이라도 어, 훌륭한 분들이 많이 이렇게 대선에 도전하는 게 그게 저는 바람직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최 전 원장은 부친의 장례 절차가 끝나는 대로 인재 영입과 정책 마련에 적극 나서며 본격 대선 행보를 시작할 계획입니다. MBCNEWS 김정인입니다.